지옥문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대박. 와, 사진에서 본 거랑 완전 다르네. 엄청, 오, 씨, 꽤 크네, 사이즈가. 이야, 씨. 야, 이건 뭐 어떻게 이거 판 건가? 자연적으로 생긴 건가?
일단 저희가 새로운 곳에 왔는데요. 어렵게 도착한 이곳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이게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생각보다 엄청 위험하고 멋진 곳이네요.
위험하고 멋진 곳? 와,
보이시나요? 이게 시청자분들이 제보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찾아왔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엄청나게 가파릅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 인근 광업소에서 판 것 같고, 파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물이 나온 것 같은데, 내려가기도 정말 겁날 정도입니다. 또 수심 체크라든지 ROV를 투입한다든지 그 부분은 이제 안전을 사항을 확인하고 내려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좀 많은 곳을 다니고 있지만 이런 곳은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정말 말 그대로 지옥의 문이네요.
지금. 근데 이거 navyseal 형 오면 무조건 내려가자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말리지? 시청자 여러분들 그럴 것 같죠? 큰일이네. 일단 제가 위험하다고 하면 안 된다고 다음에 다시 오자고 한번 해볼게요. 과연 우리 형의 대답은 어떨지 지켜보시죠. 와, 와, 어떤 것 같습니까?
내려가면 되겠네. 가면 되겠네 여기.
<laughs> 보셨죠, 시청자 여러분?
뭐,
이 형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씨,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거 아이가?
아유, 지금 너무 바닥 미끄럽고
아이씨, 물에
일단 지금 그냥 들어간 건 아니고.
안 빠지네.
오. 일단 최대한 뭐 언덕 시작되는 지점까지 왔는데 이게 다 암반들이 조금만 밟으면 무너져 내리고 너무 위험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다시피 저희가 한번 밟으면
오, 오, 씨.
들리시나요? 그래서 뭐 둘이서 지금 뭐 라인을 설치를 해서 내려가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저희가 지금 뭐 무리해서 진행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담당하시는 분들이랑 협조하에 안전하게 라인을 설치 후에 환경이 좋아지면 그때 다시 와서 촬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저희 영상 보시고 몰래 오셔가지고 뭐 내려간다든지 그러면 정말 위험하실 것 같아요. 밟는 족족 큰 암반이라도 밟는 순간 다 무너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카메라 한번 줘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돌을 밟으면 이런 무서운 소리로 떨어집니다. 밑에 있는 사람 무조건 다쳐요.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오씨. 손으로 건드려도 이렇게 무너져 버리니까 너무 위험한 지형 같은.
잠시 한번 확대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으로 건드려도 이렇게 무너져 버리니까 너무 위험한 지형.
야, 일단 너무 멋진 구조이긴 한데 물에서 보면은 뭐 버블이 올라오는 것도 보이기도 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탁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상당히 ROV를 넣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ROV가 확인이 되면 ROV로 확인을 하고 다이빙이 가능하면 다이빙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여기는. 너무 무섭지 않으세요? 지금 발 한번 잘못 헛디디면 저기 아래 그대로 풍덩하는 그런 구조. 장소를 확인했으니까 다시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저희 안전을 위해서니까 신기한 장소, 신비한 지형 꼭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우측으로는 뭐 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작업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와, 여기 바로 밑에 여기가 지금 지옥의 문이라는 거죠. 아, 맞네. 그럼 여기가 지금 갱도니까 여기 갱도랑 아까 그 지옥의 문이랑, 그쵸? 동일한 선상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발견인데요. 그럼 굳이 그러면 지옥의 문을 통해서 가지 않아도 되고 이쪽 통로를 협조하에 한번 촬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저희 안전이 가장 최우선이니까 시청자 여러분께 위험하지 않게, 그리고 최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생각입니다. 우리 저형 navyseal 형은 신났습니다. 와, 그냥 굴로 막 찾아다닙니다. 와, 갱도가 열려있고 장난 아니네요. 무슨 수신호를 하는데 빨리 데리고 나가야 될 것 같아. 뭐? 라이트? 라이트를 찾네요.
이거 안에 또 진짜 보여줘야겠어요.
지금 지옥의 문 위쪽으로는 이렇게 깨끗한 물들이 흐르고 있고요. 아까 지옥의 문 바닥에 있는 이 구조물, 똑같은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쵸? 항상 뭐 기분이 안 좋습니다. 여기 이런 비온 뒤라서 그런지 또 뱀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라이트 가지고 오셨네요.
네, 갖고 왔습니다.
와, 뭐 갱도 입구부터 물이 차 있는 것 같은데
안 치우는 케이블 다 연결되는 거 보면은 아직도 이 작업을 하고 있는 정도인지 것 같긴 한데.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와,
대박. 이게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보여요. 이렇게 넓은 뭐 통로로 되어 있고, 일단 뭐 저희가 더 이상 들어가는 거는 좀
리어카도 있고.
문제가 될 것 같고 이 입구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어카가 하나 있고 엄청 넓은 입구로 해서 인부들이 지나다니고 하는 통로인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한 지는 꽤 된 것 같아요. 낙엽이 쌓여있는 거 보니까.
야, 역시 navyseal의 정찰 능력이 다릅니다. 저는 뭐 낙엽이겠지 했는데 리어카는 한 몇 년 정도 된 것 같습니까?
리어카는 한 3.7년?
야, 막 던지는 거죠. 좋습니다. 일단 지옥의 문은 이것으로 철수하고
무할래길인가?
관계자분들의 협조 아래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저희가 철수하는 거에 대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꼭 궁금증 완벽하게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배터리가 이제 없네.
그럼 다시 뵙겠습니다. 잠수다TV!
와, 씨. 씨. 낙서 장난 아니네.
여기가 떨어진 돌 때문에 여기 차가 이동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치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육학과를 나왔고 헬스를 좀 많이 한 편인데 한번 움직여보겠습니다.
오, 씨. 오! 오! 대박! 끝인가요?